프랑스의 현대시 보들레르에서 프레베르까지의 시를 읽어드리고 있습니다. 감각, 아르튀르 랭보. 여름날 푸르른 저녁 나는 오솔길로 가리라. 밀 이삭에 찔리며 잔풀을 밟고 몽상가가 되어 발밑에 서늘함 느껴보리라. 바람결에 맨머리 젖게 하리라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리라. 아무 생각도 하지 않으리라. 하지만 무한한 사랑이 내 영혼에 가득 차 오르면 나는 멀리 아주 멀리 방랑자가 되어 자연 속으로 가리라. 여자와 동행하듯 행복하게.